안녕하세요. 저희 펫밀리는 반려동물 관련 동아리로서 반려동물에 대한 지식과 소양을 넓히고 회원 상호 간의 친목 도모를 위한 동아리입니다. 삼육대학교는 다른 대학교들과 같이 반려동물의 Campus 내 출입이 금지되어 있잖아요. 근데 저희 연구실 특성상 저희 강아지들은 반려동물이 아니고 행동 연구 목적으로 들여온 강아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Campus 내 출입이 가능하고요. 이 동아리도 그래서 이제 유일하게 반려동물을 데리고 있는 동아리. 이 친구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맛있어? 맛있어? 저희 라비가 처음 연구실에 왔을 때 홀몸이 아닌 상태로 왔어요. 라비가 세 마리의 새끼를 낳았고 남아있는 아이가 동빙이이고 훌륭하게 성장해 주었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더욱더 이 동아리가 성장을 해서 타 대학교 학생들까지 이 동아리에 대해서 알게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걸로 인해서 타 대학교에도 저희와 같은 반려동물 동아리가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